응, 여기다 맞아.
찾았다.
응, 이거 찍어야 된다. 거기다 찍어야겠다. 거기. 그 위에.
어디? 여기?
아니, 오른쪽.
여기?
응. 다 거기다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빈 공간이?
됐다. 시작.
안 하면 같이 하는 김에 하는 거지.
자, 칠 코스 나오고. <laughs> 칠 나오게. 하나, 둘, 셋.
됐어. 이제 출발하면 돼.
<laughs> 아, 진짜 힘들다.
출발하는데 삼십 분 걸려.
힘들다, 힘들어. Let's go! 열 시 오십오 분 출발.
꽁초! 꽁초!
어디, 어디?
꽁초!
아, 벌써 시작부터.
하라는 거 열심히 해야지. 이왕 할 거면. 가방에 매달 수 없나?
가방 매달 수 있어.
매달아줘. 나의 큰 쓰레기 나오면 거기다 담아. 이거
됐어?
스쿠버 다이빙.
쌍봉지. 장난 아니네.
이진동에서 이렇게 꺾어?
어, 저기, 저기 파랑 쪽, 저, 저기 화살표 있네.
응. 못 가겠네, 못 가겠어. 야, 못 가, 이거.
오늘 안에 가겠어?
이거 똥 아니야?
아, <laughs> 설마 똥이겠어.
아, 지금 존나 불안한데. 여기 공원이네? 칠십리 공원인가, 이거?
음.
공원에도 쓰, 담배가 공원에서 제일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장갑이.
바다가 보이네요. 어, 뭐야. 올라가네? 맙소사. <laughs> 가지를 못하니. 어씨. 여기가 그 삼매봉인가 보다. 오름 하나 올라가고요.
열심히 줍네. 앞에서 다 줬네. 얘가 머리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laughs> 전망대가 있네.
이렇게 이제 다시 내려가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내려보내.
어, 아유. 응. 좋아. 이제 내리막길이군.
오호호. 장난 아니네.
왜?
이쪽으로 올라갔으면 죽었겠네.
오우, 오우, 요, 요, 요. 그 계단이 왜 이렇게 또 살벌하냐?
아, 이거 씨. 협찬해준 건데, 올레꾼이다.
어? 이거 누가 이거 먹고 여기다 버렸습니까? 이거 분명히 원래 걔를 준 건데 쉼터에서
아주 그냥 태우라고 줬더니,
쓰레기를 만들었구만, 이 사람들이. 하다.
야, 거리로 따지면은 지금 저기서 이만큼밖에 안 걸어온 건데. 아, 성호지인가?
응. 이거 화살표가.
응. 성호지. 잘 보고, 미리 건너셔야 되는데.
아, 잘 보고.
몇 시지?
으씨.
후드를 벗더니 너무 무거울 것 같고. 다들 이렇게 하던데. 감사합니다.
아, 웃겨.
오, 초코 맛이네. 음, 맛있다.
힘들어주세요.
법환, 강정, 월평.
응. 응. 딱 한 시간 그렇네. 한 시간. 든든합니다, 아주.
올레길은 셀렉스와 함께. 여기서 스노클링을 해야 되는데,
뭐, 물 엄청 이쁘죠?
여기는
외돌개.
햇빛 비추는
오.
멋있다. 화명한데.
대리운동이네, 이제.
어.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물.
아, 맞습니까? 어, 깨끗하네.
응.
어, 여름에 시원하겠다. 아, 일로 바로 바다로 만나죠.
그래서 여기다 깔아놓고 장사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우리 동네 법환포구.
법환, 우리 동네 놀러 오세요.
<laughs> 왼쪽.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우리 집이지만 오늘은
노인들.
지금 너무 멋있어. <laughs> 이제 법환동을 지나 엄마야 강정동으로 향합니다. 맞나?
응.
<laughs> 오, 이거 봐. 나 그때 여기 혼자 가다가 너무 무서웠어.
어? 내 마음이야.
<laughs> 와, 하트네, 하트. 하트, 하트. 어,
구독, 좋아요.
어, 하트 맞네.
다음에 가질러 올게. 어, 하트 왔다.
지금 한 시 사십 분 십 킬로미터 왔습니다. 아? 어! 여기구나!
그래.
스템! Let's go!
어. 아유, 가방 벗으니까 살겠네.
알겠어?
응. 응. 내 모습이 되게 추했구나.
강정천.
안녕. 멋지네. <laughs> 까부네. 어, 십오 킬로미터. 오, 우리 작년 여름에 놀던 월평포구.
다 왔다.
월평포구 나오면 거의 다 왔다는 거죠?
차 여기로 가겠지?
어. 어, 아니다. 절로 간다, 오빠.
또.
이건 제주도에만 있는 <laughs> 하루, 하루방 자판기.
오. 어.
<laughs> 아니, 쓰레기 봉지 좀 어떻게 안 돼요? 저기 있다. 아, 찾았다, 찾았다. 완료. 끝. 아, 세 시 십 분.
세 시 이십 분이네.
여기?
어, 어, 거기. 못이 중한디.
완성, 완성. 끝.
끝! 돌 찾으러 갑니다, 돌. 여기 같은데. 어, 이거 뭐? 얘인가 보다. 얘다.